안녕하세요. 오늘은 빌라멘토가 광명시 광명동에 나와 있습니다. 요즘에 넓은 평수를 찾는 손님들이 하도 많아서 지금 제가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광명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이쪽은 현관 모습입니다. 현관 아래가 마감재가 이곳의 장점은 또 주방 쪽에 냉장고 2대 비치 이렇게 가능하시고요. 넓게 키 큰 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식탁 자리 따로 이쪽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식탁 자리까지 완벽하니까. 광명동 신축빌라는 넓은 평수 찾는 거, 넓은 평수 요즘 잘 없어서 광명동의 분양가가 많이 올라서 이쪽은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. 거실의 욕실 모습입니다.
요즘 신축 빌라들 자재들 다 좋은 거 잘 쓰니까 꼭 굳이 비싼 아파트 선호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안방에 해 정말 잘 들어오죠? 네, 안방 모습. 안방 넓이도 11자에서 11자 반 사이는 나올 것 같고요. 이쪽은 안방 욕실인데요. 안방 욕실이 샤워 공간이 따로 광명동 신축빌라 현장 소식 여기에서 마치고요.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Oh, don't you dare look back, just keep your eyes on me.